상무드림즈 연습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1회 초입니다. 투수는 나태훈 선수, 포수는 전도윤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정남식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여승엽 선수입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잡았다 이거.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조영동 선수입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이번 타석엔 남영선 선수입니다.
뛰다, 뛰다. 잡아, 잡아.
볼이 빠졌습니다. 3루 주자 뜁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야, 이거 태연 눈 떠! 손가락 아작났다 저거. 야, 사람 잡을 생각 안 해. 얼었네, 얼었어.
이번 타석엔 이승호 선수입니다.
잘 칩니다. 하나씩 하나씩. 잡아줘, 잡아줘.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김민혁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김성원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준호 선수입니다.
뛰어! 야, 뛰어, 그냥 뛰어! 오케이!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하면 돼!
볼 좋아, 볼 좋아. 먹지 마라. 천천히 헬멧.
팀장님 저기 보시죠.
뛰어! 야, 뛰어, 그냥 뛰어! 야, 뛰어, 성훈아! 그냥 뛰라고!
그것만, 그것만, 그것만.
뛰어, 뛰어, 뛰어!
스윙 삼진입니다. 3아웃 체인지입니다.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볼 뒤에 볼이요.
1회 말입니다.
그렇지.
투수는 김민혁 선수, 포수는 이준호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세민 선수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데드볼입니다. 아프겠는데요. 이번 타석엔 전도윤 선수입니다.
뛰어, 뛰어, 뛰어!
수비 good. 이번 타석엔 윤태윤 선수입니다.
자, 포수 집중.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나이스!
5대1.
나이스! 좋다, 좋다. 세이프, 세이프.
오케이.
아웃입니다. 이번 타석엔 문성주 선수입니다. 데드볼입니다. 아프겠는데요.
팔꿈치 맞았어?
이번 타석엔 염정일 선수입니다.
가운데로만.
안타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유경진 선수입니다.
그렇지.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엔 나태훈 선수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3아웃 체인지입니다. 2회 초입니다. 투수는 나태훈 선수, 포수는 전도윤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그렇지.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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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시 한번 볼까요?
베이스 안 하고
아니 베이스 안 하고 터치지 상관없지. 터치잖아.
아깝습니다. 이번 타석엔 김민우 선수입니다.
그렇지. 뛰어 나가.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연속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보지 말고 뛰어. 보지 말고 뛰어. 보지 말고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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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웃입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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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웃입니다. 3아웃 체인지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2회 말입니다. 투수는 김민혁 선수, 포수는 이준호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미연 선수입니다. 데드볼입니다. 아프겠는데요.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는 조영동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박광근 선수입니다. 아웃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못 친다. 가자. 내야 집중. 그렇지.
스윙 삼진입니다.
맞다 맞다 맞다.
이번 타석엔 이세민 선수입니다.
밀리면 안 돼요.
볼이 빠졌습니다.
5대4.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전도윤 선수입니다. 오늘 수비 뭐야? 미쳤네. 다시 한번 볼까요? 멋진 다이빙 캐치입니다. 3회 초입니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는 염정일 선수입니다. 포수는 전도윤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정남식 선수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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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이프입니다. 이번 타석엔 여승엽 선수입니다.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안타입니다.
호까지 호까지. Nice. Nice nice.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투수는 조영동 선수입니다.
Nice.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경준이.
이번 타석엔 남영선 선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타입니다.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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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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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번 타석엔 이승호 선수입니다. 무사 주자 3루입니다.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엔 김민혁 선수입니다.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김성훈 선수입니다.
루킹 삼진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준호 선수입니다.
그렇지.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1사 만루 득점 찬스입니다.
홈! 홈! 말로 해, 말로, 말로. 나이스. 말로, 말로.
이번 타석엔 김민우 선수입니다.
자, 다 뛰어, 뛰어, 던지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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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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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세게!
스윙 삼진입니다. 3아웃 체인지입니다.
10대 4.
3회 말입니다. 투수는 조영동 선수입니다. 포수는 이승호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윤태윤 선수입니다. 안타입니다.
던져.
이번 타석엔 문성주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염정일 선수입니다.
오케이. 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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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유경진 선수입니다. 안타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나태훈 선수입니다. 루킹 삼진입니다.
Nice nice nice.
이번 타석엔 이미연 선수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박광근 선수입니다.
나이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세이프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리드 길게, 리드 길게, 재빈이 리드 길어.
안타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이세민 선수입니다. 2사 주자 1, 3루입니다. 나이스 번트입니다. 세이프입니다. 이번 타석엔 전도윤 선수입니다. 2사 만루 득점 찬스입니다. 볼넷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동점. 다시 승부가 원점이네요. 이번 타석엔 윤태윤 선수입니다. 2사 만루 득점 찬스입니다. 3아웃 체인지입니다. 4회 초입니다. 투수는 염정일 선수, 포수는 전도윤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정남식 선수입니다. 수비 good. 이번 타석엔 여승엽 선수입니다.
그렇지. 발랐다, 발랐다. 그렇지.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엔 조영동 선수입니다. 1사 주자 3루입니다.
투아웃입니다. 수비 good. 이번 타석엔 남영선 선수입니다. 2사 주자 3루입니다.
와우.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승호 선수입니다. 볼이 빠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11대 10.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엔 김민혁 선수입니다. 2사 주자 3루입니다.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이번 타석엔 김성훈 선수입니다.
바이 바이. 성훈아 나가면 돼. 그렇지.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3아웃 체인지입니다. 수비 good. 4회 말입니다. 투수는 여승엽 선수, 포수는 이준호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문성주 선수입니다. 볼넷입니다. 이번 타석엔 염정일 선수입니다.
영선 잡아야 돼. 더 올라가면 안 돼.
아니 뒤에 쳐야지. 떨어지는 위에 또 치자. 떨어지는.
수입 있고. 그렇지. 예! 예! 내꺼 내꺼. 야, 홈 대기.
야, 명사 명사.
그렇지.
원아웃입니다. 이번 타석엔 나태훈 선수입니다. 드림즈2 1점을 추가합니다.
볼넷입니다.
홈런 타자, 홈런 타자.
투수 교체입니다.
그 바운드 볼 하나 나올 때 됐는데.
투수는 조영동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박광근 선수입니다. 1사 만루 득점 찬스입니다.
그렇지!
스윙 삼진입니다. 투아웃입니다.
재민아, 재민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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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공조해 공. 공조해. 멀어 민혁이 멀어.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야, 뛰어 뛰어.
그렇지.
3아웃 체인지입니다. 5회 초입니다. 투수는 염정일 선수, 포수는 전도윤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준호 선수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스트라이크 들어와도 치마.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볼넷입니다.
아, 잘했어, 준호 나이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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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전문이, 전문이.
원아웃입니다.
콜, 콜, 굿, 나이스 콜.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더. 낮은 볼 조심하고. 그렇지.
오케이.
스윙 삼진입니다. 투아웃입니다.
누구야?
이번 타석엔 정남식 선수입니다. 2사 주자 2, 3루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타입니다.
오케이, 민재. 또, 또, 또.
드림즈원 1점을 추가합니다.
Nice, nice.
안 빨라요.
이번 타석엔 여승엽 선수입니다. 2사 주자 1, 3루입니다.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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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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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3아웃 체인지입니다. 수비 good. 5회 말입니다. 투수는 조영동 선수, 포수는 이승호 선수입니다. 이번 타석엔 용병 선수입니다. 원아웃입니다. 이번 타석엔 이세민 선수입니다.
그렇지! 준호야, 천천히 해. 그렇지!
세이프입니다. 이번 타석엔 윤태윤 선수입니다. 1사 주자 2, 3루입니다.
루킹 삼진입니다. 투아웃입니다. 이번 타석엔 문성주 선수입니다. 드림즈원 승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